당뇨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당뇨가 없는 분들에 비해서 혈관성 치매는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높은 것으로 밝혀졌고요. 알츠하이머 치매병 같은 경우엔 일 점 육 배에서 한 두 배 정도 높은 것으로, 이제 갑자기 이유 없이 날씬해진다면 꼭 당뇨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피로하고 눈이 뿌옇게 보이고 다리에 통증도 느껴지고 당이 많으니까 피부에 건조하고 가려워지고 남자분들은 발기부전도 되고 체중 대비해서 악력이 낮은 사람이, 즉 주먹 쥐는 힘이 낮은 분들이 당뇨병 위험이 높은 것으로, 시속 삼 킬로미터 정도 미만으로 걷는 것보다 시속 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로 좀 더 빨리 걸을 때 당뇨병 위험이 십오 퍼센트 더 낮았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뇨라면 절대 먹어선 안 될 음식이 바로 말린 과일입니다. 말린 과일을 먹지 말아야 될 이유는요, 우리가 과일을 말리면 수분이 낮아지는 대신에 당과 칼로리는 높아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은아의 치매를 부탁해 신경과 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아우, 정말 당뇨가 치매를 부른다고요. 듣자 듣자 하니까 별 얘기가 다 있네요. 막 이런 한숨 소리가 들리기도 하는데요. 이 당뇨병이 치매를 부를까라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의학자들이 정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게 당뇨가 사실은 혈관병이거든요. 모세혈관들을 많이 이제 막히게 할 수 있는 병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알츠하이머병이나 이런 게 머리 안에 내 안에 당뇨병이 아닐까? 뭐 이제 이런 이야기도 조금 이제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추측성 그 이야기 말고 이 당뇨병이 치매와 연관성이 있다는 것이 많은 연구에서 입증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 당뇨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당뇨가 없는 분들에 비해서 혈관성 치매는 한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높은 것으로 밝혀졌고요. 알츠하이머 치매병 같은 경우엔 일 점 육 배에서 한 두 배 정도 높은 것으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당뇨병이 있으면, 어, 혈관이 좀 잘 막히고 당뇨가 모세혈관병이라고 하니까 혈관성 치매는 잘 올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받아들였는데, 아니 왜 노화에 의해서 많이 생긴다고 하는 알츠하이머 치매는 왜 많이 생기는 거예요? 많이 궁금하시죠? 네, 바로, 어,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비밀이냐면, 이 알츠하이머 병은 우리 머리 뇌세포 안에, 어, 이런 아밀로이드 단백질이라든지 타우 단백질이라고 하는 쓰레기 단백질이 많이 많이 쌓이면서 이게 독성 작용을 일으키면서 건강한 뇌세포가 이렇게 빨리 죽어버리는 게, 그래서 어, 뇌 기능이 저하되는 걸 우리가 이제 알츠하이머 치매가 생기는 원인이라고 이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당뇨병 환자의 뇌에서는요, 놀랍게도 타우 단백질이 과인산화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단백질이 엉켜붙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신경섬유 다발을 일으키고 이게 뇌신경세포를 빨리 죽어버리게 뇌 위축을 가져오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왜 당뇨병을 앓고 있는 환자의 뇌 안에서는 타우 단백질의 엉킴이 많이 생기는 걸까요? 바로 인슐린하고 관계가 있다는 것이 밝혀져 있습니다. 우리가 어, 인슐린은 당을 이렇게 섭취를 하면 어, 이 혈액 안에 있는 당을 세포 안으로 옮겨서 에너지로 이렇게 사용하게 만드는 게 인슐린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인슐린은 뇌에서도 이렇게 뇌세포가 이 포도당, 당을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당을 뇌세포가 잘 사용하게 하고, 그 다음에 뇌세포는 그냥 혼자서 이렇게 어떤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이 세포와 세포 안에 신호를 전달하는 그런 연접 부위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synaptic activity라고 하는데, 이 인슐린이 이런 신경 연접 활동을 이제 활성화시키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당뇨 환자분들은 이 인슐린이 부족해서 생기고 인슐린의 기능이 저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뇌 안에서의 인슐린 어떤 작용도 이제 저하되고 뇌신경세포에서 어떤 그 인슐린을 통한 어떤 당의 활용도 떨어지게 되고, 결국엔 그 신경세포 내에 타우 단백질의 엉킴작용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서 신경섬유 다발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 결과 뇌세포가 빨리 줄어들고 죽어버리는 그런 이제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당뇨병 하면 어떤 게 생각이 나시죠? 우리가 아, 망막이 망가져요. 당뇨병성 망막증, 또는 당뇨가 심해지면 뭐 콩팥도 망가지고 뭐 손발이 저리고 말초신경병증이 생기고 뭐 이런 병이 생겨요. 이렇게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당뇨가 진행이 되면서 치매도 더 빨리 이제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연구가 있냐면, 이 코에다가 이제 뿌리는 그런 <laughs> 인슐린을 투여해주면 그러면 뇌 안에서 어떤 인슐린의 작용이 조금 활성화되니까 어 이런 그 타우 단백질이 이렇게 엉키는 게 줄어들게 되고, 그럼 뇌세포가 좀 줄어드는 게 좀 늦춰지고 치매가 좀 덜 걸릴까, 뭐 이런 이제 연구도 진행이 됐고요. 당뇨병을 예방하고 이제 치료하면서 알츠하이머병 환자분들이 기억이 개선되는지 이런 이제 연구들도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뿐만 아니라 당뇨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여러 가지 이런 신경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그 인자들이 많아지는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경염증성 인자가 많아지면 결국에 뇌신경세포 안에 인슐린 저항성이 이제 높아지면서 당뇨가 더 심해지고 뇌세포의 어떤 변성도 더 빨리 초래된다. 이제 이렇게 이제 밝혀진 거죠. 그래서 어 이런 당뇨병은 그냥 당뇨로 끝나는 게 아니라 뇌세포를 빨리 손상시키는 그런 치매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는 어, 이 젊은 분들도 이제 당 불내성 단계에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일이 많고 이제 바쁘다 보니까 일에 열중한 나머지 이제 운동도 잘 못하고요. 그리고 생활이 너무 편리해졌습니다. 특히 요즘에 뭐 에이아이 막 디지털 시대가 되니까 지금은 다 집에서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다 배달도 되고 막 이러니까 사실 안 움직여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운동 부족, 그 다음에 기름지고 탄 음식들에 너무 많이 노출되고, 그 다음에 불면이라든지 뭐 스트레스 뭐 이런 것들도 당 불내성을 야기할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즉 당뇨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젊은 분들도 이런 식생활 습관과 운동 부족, 생활 패턴의 변화로 인해서 당뇨 전 단계에 노출되어 있는 분들도 많고 또 당에 걸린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 당뇨를 얕보면 절대 안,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유 내가 어떤 분들은요, 진짜 당뇨로 진단을 했는데도 당뇨약을 안 드셔요. 왜 안 드시냐면, 아, 원장님 제가요 식이 조절할게요. 몸무게도 조절할 거고요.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나는 아직 당뇨 환자라고 진단받고 싶지 않고 당뇨약을 먹고 싶지 않아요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 당뇨가 치매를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치료의 시기를 늦추면 늦출수록 어, 치매는 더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아, 건강검진을 했는데 아, 당 불내성입니다. 또는 아, 당뇨 전 단계 당뇨가 시작됐습니다 라고 이제 진단을 받으셨다면 정말 열심히 필요하다면 당뇨약도 좀 빨리 시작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당을 낮추기 위해서 어, 꾸준히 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당뇨가 처음 생길 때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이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삼다일소. 이 삼다일소는 뭐냐면 세 가지는 많아지고 하나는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다의 삼은 뭐냐면 첫 번째는 소변을 많이 보게 되고 자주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이 빠져나가야 되니까 많이 볼 수뿐이 없고 양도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목이 많이 마릅니다. 입이 많이 말라요. 왜냐하면 혈액 안에 당이 많아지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입이 이제 너무 많이 마르고, 그러니까 목이 많이 마르고, 그 다음에 어, 다식, 음식을 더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어, 이게 당이 있지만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니까 우리 몸은 피곤한 거죠. 어, 그러니까 에너지가 부족해 이렇게 생각하고 자꾸 자꾸 음식을 더 많이 탐하게 됩니다. 음식을 찾게 되고요. 그래서 삼 다 증상이 나타나고 마지막에 의외의 증상인데요. 체중이 감소합니다. 어, 그래서 이유 없이 잘 먹는데도 몸무게가 자꾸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비만했던 분이 몸무게가 빠지니까 너무 좋잖아요. 무릎도 안 아프고 가볍고 하니까 어, 이제 내가 조금 이제 몸이 정상으로 <laughs> 돌아오네 이러고 되게 몸이 가벼워 막 이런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갑자기 이유 없이 날씬해진다면 꼭 당뇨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갑자기 이유 없이 소변도 화장실도 좀 자주 가고 입도 좀 많이 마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상하게 음식도 좀 많이 더 먹는 것 같고 그런데 일시, 이상하게 날씬해져 내가 이러면 당뇨라는 병을 앓게 된 게 아닌가 꼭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당뇨의 또 이것 이외 삼다 일소 이외 다른 증상은 피로하고 눈이 뿌옇게 보이고 다리에 통증도 느껴지고 당이 많으니까 피부에 건조하고 가려워지고 남자분들은 발기부전도 되고 여자분들은 이제 회음부가 가려워지고 상처도 잘 안 낫습니다. 그리고 감염이 쉽게 잘 생깁니다. 감기라든지 요로 감염도 훨씬 더 당이 높아질 때 이제 당뇨가 생기면 잘 생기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당뇨를 진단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삼다 일소의 증상이 나타날 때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가셔서 뭐를 하셔라? 피검사만 하시면 쉽게 당뇨인지 아닌지 진단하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먹을 한번 꽉 쥐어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주먹을 꽉 쥐었을 때 이 손아귀의 힘이 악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쥐는 힘이죠. 악력, 주먹 쥐는 힘과 당뇨병이 연관이 있다는 그런 이제 보고가 이제 되어졌는데요. 미국 오클랜드대 연구팀에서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사 년까지 미국 국가건강검진에 참여한 성인들의 악력과 건강 상태를 분석을 했습니다. 이 분석을 했는데 체중 대비해서 악력이 낮은 사람이, 즉 주먹 쥐는 힘이 낮은 분들이 당뇨병 위험이 높은 것으로 이제 밝혀졌습니다.
이 악력은 이제 주먹 쥐는 힘은요, 전신의 근력을 반영하는 지표로도 볼 수 있는데, 이 전신의 근력은 당뇨병 예방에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근육은요, 이 몸속 조직 중에서 포도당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그런 부위입니다. 그래서 근육량이 많으면 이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혈당이 높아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악력이 낮아지는 분들은 어, 상대적으로 포도당을 활용하는 근육이 좀 부족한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 그 결과 어, 당뇨가 더 훨씬 더 쉽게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이 순간 손을 딱 이렇게 주먹을 쥐어 보십시오. 그래서 내가 이전보다는 주먹 쥐는 힘이 좀 약해졌고, 특히 이렇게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뭐 병따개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통을 뚜껑을 연다든지, 그 다음에 물건을 잡고 있었는데 힘이 빠지면서 자꾸 놓치는 일이 이제 빈번해진다. 이런 분들은 나도 모르게 악력이 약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쥐는 힘이 약해졌는데 이유 없이 피곤하고 몸도 좀 마르고, 그 다음에 물도 자꾸 먹게 되고 화장실도 소변도 자주 가게 되고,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은 꼭 당뇨를 의심 한번 해보십시오. 런던 임페리얼 컬리지 이란 의대, 노르웨이 오슬로 뉴 유니버시티 컬리지 연구팀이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십만 팔천백이십일 명을 대상으로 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그 결과 시속 삼 킬로미터 정도 미만으로 걷는 것보다 시속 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로 좀 더 빨리 걸을 때 당뇨병 위험이 십오 퍼센트 더 낮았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더 빨리 걸을수록 당뇨병 위험이 더 낮아졌다는 건데요. 시속 오에서 육 킬로미터 사이 속도로 빠르게 걷기는 당뇨병 위험률이 이십사 퍼센트, 시속 육 킬로미터 이상으로 아주 빨리 걷게 되면 당뇨병 위험률이 무려 삼십구 퍼센트나 낮춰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시속, 어, 육 킬로미터 이상으로 걷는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삼 킬로미터를 한 삼십 분 정도로 이제 빨리 걷는 거죠. 근데 시속 육 킬로미터 이상으로 아주 빨리 걷기 어렵다 그러면 시속 한 오 내지 육 킬로미터 정도 사이 속도로만 걸어도 당뇨 위험률이 무려 이십사 퍼센트가 이제 낮아졌으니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걷는 것보다 조금씩만 빨리 걷는 그런 걷기를 하면 나도 모르게 어느 사이에 당뇨의 위험에서 조금 조금씩 이제 멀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빨리 걷게 되면 우리가 이제 유산소 운동도 되고 그만큼 에너지 소모도 좀 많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빨리 걸으려면 우리가 근육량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혈관이 튼튼해야 빨리 걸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일 출근이나 또는 이웃집에 놀러 가거나 어디, 어, 사람 만나러 갈 때도 가능하면 조금 빨리 걷기를 하는 생활 습관을 가지시면 당뇨를 예방하는 데도 이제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 그런데 무릎이나 이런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처음부터 막 빨리 걸으려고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매일매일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조금 조금씩 속도를 조금 높여서 이 킬로미터 정도를 걸을 때 한 삼십 분 이내로 걷겠다라는 목표를 갖고 걸으시면 당뇨의 위험이 조금 조금씩 낮아지는 그런 생활 습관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아우, 정말 당뇨가 있어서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지 못하고요. 제가 열심히 조절 잘하고 있어요. 뭐 저는 과일도 많이 안 먹고요. 단 것도 많이 안 먹고 뭐 초콜릿 사탕 이런 거 안 먹어요, 원장님. 그런데 혈액 검사를 해보면 당뇨 수치가 확 올라가 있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뭐 드셨어요? 그럼 아니 나 뭐 다른 거 먹지 않았는데 친구가 저기 요번에 동남아 갔다 왔다 그러면서 뭔가 망고 말린 거, 그 다음에 뭔가 과일 말린 거 이런 거 있어서 조금 먹었어요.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그런데 당뇨라면 절대 먹어선 안 될 음식이 바로 말린 과일입니다. 말린 과일을 먹지 말아야 될 이유는요, 우리가 과일을 말리면 수분이 낮아지는 대신에 당과 칼로리는 높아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바나나 백 그램을 드신다고 생각하면 바나나 백 그램당 구십이 칼로리의 이제 우리가 열량을 섭취하게 되는데요. 말린 바나나는요, 백 그램당 칼로리가 무려 육백 칼로리로 말리지 않은 바나나에 비해서 여섯 배나 높은 칼로리를 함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당뇨하면 배부르지 않게 먹는 거를 먼저 생각하는데, 배부르지 않아도 말린 과일은 이 당과 칼로리를 엄청나게 높게 만들어주는 거죠. 두 번째는요, 바로 빵입니다. 빵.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아우 원장님 저 밥도 많이 안 먹어요. 그런데 왜 당이 올라갔대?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아, 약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이제 항의하시는 분도 있는데, 잘 이렇게 드시는 거 한번 적어 갖고 와보세요. 이렇게 이제 확인해 보면 밥은 안 드시는데 빵을 너무 좋아해서 빵을 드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단팥빵, 크림빵, 무슨 슈크림빵 이런 거에서, 빵은요 밀가루 음식이고 당을 훨씬 더 빨리 급격히 올립니다. 거기다가 빵에 버터나 크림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으면 당을 더 급격히 올리고 당뇨에 의한 부작용도 더 빨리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시다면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두 번째는 바로 빵이고요. 세 번째는 바로 달달한 요플레입니다. 아니 원장님, 유산균 같은 거 이런 거는 몸에 좋잖아요. 근데 왜 그거 먹지 말래요? 막 이러는 분들이 있는데, 요구르트나 요플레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요플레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달달한 뭐 딸기잼, 복숭아잼 막 이런 거 들어있는 거를 드시거든요. 그래서 요플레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아 달콤해서 이제 맛있고 삼키기 좋으니까 요만한 거 아니라도 이따만한 거 큰 거 사서 드시고 밥 대신 요플레 이만한 거 드시고 이러시는데, 이런 분들이 당이 확 올라가세요. 그래서 어, 당뇨를 앓고 계시다면 우리가 이런 달콤하지 않은 요플레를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단백질이 좀 풍부한 그릭 요거트 같은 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플레인 요플레는 괜찮은데 달콤한 달달한 요플레를 이렇게 어, 많이 드시는 그런 분들은 당 조절에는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뇨가 있다면 먹지 말아야 할 세 가지, 말린 과일, 빵, 달달한 요플레 말씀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